저는 오늘 고린도전서 십삼 장 칠 절을 본문으로 감동 인생을 삽시다. 네 번째 말씀, 견딜 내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는 무엇보다도 믿음의 실상을 받침대를 든든히 함으로써 내가 소원하는 것을 다 받을 뿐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대제사장으로 모시고 범사에 기뻐하시는 더 나은 제사, 아름다운 예배자로서 하나님을 감격하시게 해드리며 우리가 아름다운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항상 예배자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유쾌, 상쾌, 통쾌, 명쾌하게 회개 인생, 자족 인생, 배려 인생, 최선의 감격 인생을 이루며 우리가 감격 인생의 삶을 잘 이루어가야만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하나님이 주신 내 삶의 모든 사람들과 모든 범사에서 감동을 주는 감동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가까운 가족부터 시작해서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짜증을 주거나 불편을 주는 건 아니라 감동을 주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교훈을 주시면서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을 말씀하셨고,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칠 절 오늘 본문에서 사랑을 명쾌한 정의를 내렸습니다. 따라합니다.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저는 지난 세 번의 설교를 통해서 바울이 말한 명쾌한 사랑의 정의를 가지고 서로 사랑하라는 주님의 새 계명을 실천하는 감동 인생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감동 인생이 무엇입니까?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을 실천하면서 모든 사람, 모든 범사, 모든 시간에 참고 기다리는 참을 인을 이루는 것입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서 서로 사랑하기 위해 기다려주며 감동을 주는 삶을 삽시다. 감동 인생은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을 실천하며 모든 사람, 모든 범사, 모든 시간에 대해 신뢰하고 맡기고 삶으로 마귀의 속임수를 이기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믿을 신을 이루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신뢰함으로 서로 믿어주며 때로는 속아주며 삶으로 서로 사랑하며 감동을 주는 삶을 삽시다. 감동 인생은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을 실천하며 모든 사람, 모든 범사, 모든 시간에 서로를 바라보며 여겨주며 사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쉽게 정리해보면 감동 인생은 무엇입니까? 따라합니다. 서로를 기다려주며 사는 것이다. 서로 속아주며 사는 것이다. 서로 여겨주며 사는 것이다. 라는 말씀에 정리를 해보면 그런 내용입니다. 막연하게 바라보는 것은 희망이라고 합니다. 희망을 계속 마음에 품으면 그 희망이 소원이 되면 위시가 됩니다. 그 희망과 소원에 욕심이 들어가면 desire, 욕망이 되기 때문에 소원을 갖는 것은 좋지만 지나치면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나 내가 막연한 소망이 아니라 희망이 아니라 말씀을 근거한 희망을 가지면 그것은 소망으로, 호프로 바뀝니다. 구체적으로 소망을 가지고 바라보게 되면 목적이 분명한 인생이 됩니다. purpose가 생깁니다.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방향과 방법을 구체화시키고 나가면 내가 그냥 막연한 목적이 아니라 비전을 품게 됩니다. 비전을 구체적으로 실천하기 위해서 내가 하나하나 이루어가면 타깃이 설정된 목표가 뚜렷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소망의 눈으로 모든 사람과 모든 범사, 모든 시간에 대해 구체적으로 바라보고 목표를 정함으로써 우리가 흑암의 권세를 이기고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이루며 감동의 인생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희망만 갖지 말고 말씀과 더불어 소망을 가지시고 그것이 욕망이 되지 않도록 절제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삶의 목적을 분명히 하고 그것을 마음의 비전으로 품어서 그냥 비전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실생활에서 일상에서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가는 그것이 바로 소망, 바라보는 삶이요. 그것이 바로 모든 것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견디어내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사랑 모든 걸 견딘다고 정의를 내린 바울의 말씀을 따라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모든 걸 견디는 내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내자는 견딜내라는 의미의 내자입니다. 견딘다는 말은 헬라어로 후포메네이라는 말입니다. 아래에 머문다, 변함이 없다, 흔들림이 없이 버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영어 성경은 버틴다는 의미가 강한 persevere라는 단어로 표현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는 사랑이기 때문에 어떤 고난과 핍박도 견뎌내고 승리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믿음이 끝까지 견디는 믿음이었기 때문에 견디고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다 이루었다. 모든 걸 다 견디고 이겼다는 승리의 고백을 이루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예수님과 하나님을 가장 잘 표현한 것이 바로 언제나 동일하신 불변하신 하나님의 말에 대한 얘기입니다. 모든 고난과 마귀 시험이 와도 잘 견뎌내고 승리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서 우리도 주님 안에서 변함이 없는 믿음으로 견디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견디는 힘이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변함이 없는 자의 영생의 특징이 됩니다. 바로 하나님의 본성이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사 절은 말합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를 온전한 구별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견딘다는 말에 또 다른 의미는 처음 우리가 참물 인자를 생각했던 것처럼 인내하는 것이죠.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 말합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시험에 대해서 그냥 이기고 나가는 게 아니라 견딘다는 말을 썼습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견디어 줌으로 내가 주님 안에서 참고 기다리는 것에 열매를 맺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의 힘으로 모든 사람, 모든 범사, 모든 시간에 대해 견디고 버팀으로 저주를 이기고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이루며 우리가 감동 인생을 살아야만 하겠습니다. 견딘다는 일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아픔입니다. 고통입니다. 힘든 것입니다. 그러나 견딤으로 우리는 진정으로 사랑을 할 수 있고 감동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가시면류관의 고통을 견디셨고 채찍에 맞는 아픔을 견디셨고 십자가에 의해서 절망적인 하나님의 내치심을 견디어내셨습니다. 예수님의 견디심의 절정이 어디 이릅니까? 하나님 앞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마지막까지 견디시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예수님의 음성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 고난을 끝, 마지막까지 견디신 그 큰 사랑을 생각하면서 범사의 끝까지 주어진 모든 절망적인 조건들과 환경들 속에서 서로 사랑하며 견디는 감동 인생을 살아갑시다. 바울은 잘 견디는 삶에 대한 비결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족의 비결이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십삼 절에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고 견딜 내를 이루는 비결을 자족의 비결로 말을 했습니다. 좋은 일이 있든지 나쁜 일이 있든지 나에게 고난이 있든지 행복한 일이 생기든지 변함이 없는 인, 견디어내는 아름다운 삶을 삶으로써 바울은 자족의 비결을 말했습니다. 모든 것에서 자족하는 사람은 어떤 결과를 가져옵니까? 자신이 어느 경우에도 자족하는 평강을 누리고 이 평강이 다른 이에게 감동을 주는 겁니다. 야, 저렇게 어려워도 저렇게 힘들어도 또 차고 넘치는 복을 받았어도 저 사람은 참 모든 것을 잘 견디어내고 이겨낸다고 옆에서 감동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자족하며 잘 견디는 사람은 환경적으로 뭘 이룹니까? 합력선의 복을 이루어서 서로 감동을 나누는 삶을 삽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나니라. 여러분, 합력선은 저절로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내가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겠다고 견디어낼 때 내 삶이 합력선의 역사가 이루어져서 나도 행복되지만 내 삶을 보면서 이웃에 있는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어떤 일이든지 잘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참 복된 사람이라고 감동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을 감사로 잘 견디어내면 합력선을 이루는 감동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보다 더 적극적으로 견딜 내를 이루는 비결은 우리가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상대방과 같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견딜 내를 이루는 마음 자세는 무엇이냐? 따라합니다. 그럴 수 있다. 어떨 때는 이해가 안 돼요. 어떻게 저렇지? 그러나 내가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해서 나는 저 사람이 얘기하는 것이 이해가 안 가지만 상대방이 그렇다니까 그것을 받아주고 그 사람의 입장이 되어주면 상대방이 자기에게 뭘 주는 것보다 자기 마음을 받아주는 것을 놓고 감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여겨주는 것, 상대방을 그렇지 않지만 여겨주는 것도 필요합니다만 여겨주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어떻게 되어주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고 상대방에 내가 되어주는 삶. 평생을 같이 살면서도 부부간에 서로가 되어주지 못하고 항상 내 생각에 틀리면은 그것 때문에 문제를 삼기 때문에 싸움이 살아갈수록 더 커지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줄어드는 이유가 뭡니까? 되어주는 겁니다. 상대방에 대해서 이해가 안 되지만 네가 아프다니까 아프구나. 네가 싫다니까 싫구나. 내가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주는 겁니다. 바울은 견딜 내를 이루는 자신의 삶에 대해서 너무나도 아름다운 고백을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 이십삼 절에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종이 됐다는 것은 상대방과 같이 되어줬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하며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하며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 율법 아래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하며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하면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상황에 따라서 변질되는 상황 일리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마음 중심에 신앙 자세는 흔들림이 없습니다. 예수님 중심으로 내가 서 있지만 상대방의 입장에 같이 되어줌으로써 상대방의 마음을 얻어서 그 사람 마음속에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이 들어가도록 인도하는 것이 바로 바울이 말한 되어주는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변덕을 부려서 상대방처럼 되어줘서 그 상황에 따라서 변질되라는 얘기가 아니라 상대방 입장이 되어줘서 상대방의 입장에 서서 마음을 받아줌으로써 이제 내가 중심에 잡은 생각으로 그 사람을 잘 인도해낼 수 있고 그것을 이끌어갈 수 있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상대방의 마음과 입장을 그럴 수도 있다고 이해하고 받아주어 상대방같이 되어줌으로 감동을 줌으로 서로 사랑을 실천하는 감동 인생을 삽시다. 이 말씀을 전하는 저부터 그 삶을 잘 실천하지 못하고 있지만 여러분, 우리 멀리 갈 것 없이 같이 사는 부부끼리 자식과 부모 사이에 서로 되어주는, 이 말은 쉽게 말하면 내가 생각하는 것을 주는 것보다 받아주는 겁니다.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것. 두 가지죠. 뭡니까? 여겨주는 것. 하나는 되어주는 것. 이 단어가 잘 이해가 되지 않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 삶 속에서 한번 실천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감동 인생은 견딜내를 이루는 삶입니다. 그럴 수 있다는 자세로 상대방과 같이 되어주는 감동 인생을 삽시다. 감동 인생은 주님이 주신 새 계명 서로 사랑하라를 이루는 것입니다. 모든 걸 참고 참을 인, 모든 걸 믿고 믿을 신, 모든 걸 바라고 바랄 망, 모든 걸 견뎌내므로 견딜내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이루며 보다 서로 사랑을 이루어 감동 인생을 살아갑시다. 감동 인생은 주는 것보다 상대방을 그대로 받아주는 것입니다. 서로 기다려주며 삽시다. 서로 신뢰하며 때로는 속아주며 삽시다. 서로 소망을 가지고 여겨주며 삽시다. 그럴 수 있다고 받아주며 되어주며 삽시다. 오늘 말씀은 두 단어로 요약이 됩니다. 그럴 수 있다. 또 하나는 되어주자. 이것을 기억하면 여러분 삶 속에서 상대방에게 충분히 감동을 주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기다려주며 삽시다. 때로는 속아주며 삽시다. 여겨주며 삽시다. 되어주며 삽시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디옥교회 모든 성도들이 오늘 주신 말씀을 마음에 담고 모든 것을 참고 믿고 바라고 견딘다는 바울의 명쾌한 정의를 따라 범사의 모든 사람들 앞에 기다려주며 살고 믿되 때로는 속아주며 살고 여겨주며 살고 무엇보다도 견디어 되어주며 사는 우리의 아름다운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